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자, 오늘 지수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파미셀, 좀 오랜만에 보는 종목이죠. 파미셀 옛날에 좀 인기 많았던 종목인데, 네, 이렇게 약세 보이다가 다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고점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정도 손실, 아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손실 보다가 지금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급등의 이유로는 역시 뭐 언론에 나오는 대로, 네, 뭐 지금 머크에다가 엠팩, 그러니까 이제 백신용 이제 공급하고 있는 이런 뭐 이슈도 있고, 발기부전 줄기세포 치료제 안정성이 확인됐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바이오의 전형적인 뭐 좋은 이슈, 그러니까 기존에 했던 뭐 임상이라든가 뭐 사업 내용이 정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네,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발기부전 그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이미 이제 구월 달에 나왔던 이슈이고요. 아무래도 지금 뭐 그것 거기에다가 머크까지, 머크 이제 공급 부각까지, 공급까지 부각되면서 아무래도 좀 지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바이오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 좀 수급 쏠림이 좀 나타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현재 이제 강세를 보여서 그렇지만 시가총액이 이제 거의 뭐 반토막 났던 이 흐름에서 다시 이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런, 네, 지금 차트 패턴은 그렇죠. 상승 장악형 거래량 쏠리고 뭐 장대 양봉인데, 일단 장대 양봉이 아니라 좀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상승 장악형이라고 하고요. 지금 뭐 육십일선 저항이다, 백이십일선 저항이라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시장 전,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제 혹시라도 지금 매수가 왔거나, 네, 지금 뭐 수익 중이시라면 비중을 좀 줄여 나가면서 대응하시는 게 맞다고 보, 보이고요. 예를 들어 뭐 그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며칠 전에 뭐 저번 주 저저번 주에 뭐 만 오천 원, 뭐 만 육천 원 초반에서 매수했는데 오늘 이제 그동안 이제 하락이 좀 심했었죠. 이십 퍼센트 손실 보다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급등해서 어, 수익 중이다. 이거 내가 그동안 손실 봤으니까 보상 심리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십 퍼센트 손실을 봤기 때문에 뭐 나 이거 이만 원 될 때까지 안 팔 거다, 이러신 분들 많으실 건데, 자, 일단은 자, 매수가 잘못됐다면, 예를 들어 오늘 매수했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오늘 뭐 만 삼천 원대, 만 사천 원대 매수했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대 매수했다면 비중을 줄여 나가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제 평소에 말씀드리죠. 뭐 보수적으로 얘기하고 맨날 이제 어? 목표 주가도 뭐 말도 안 되는 목표 주가 겨우 오 퍼센트 이렇게 보는데, 자, 그 목표 주가를 당연히 돌파해서 뭐 정말 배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그렇게 잡아도 닿지도 않고 그 목표가 오 퍼센트 잡더라도 닿지도 않고 하락하는 경우도 실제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항상 좀 조심해서 이제 매매하는 그런 패턴들 많이 보실 건데요. 삼성전자도 그렇고 정말 이제 지금 흐름들이 어, 실적 좋고 좋은 이슈 많은데 <clears throat> 하락하는 이런 것들을 제가 예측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저는 평소에 달러와 원자재를 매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뭐 주가가 좀 크게 강세를 보이기가 힘들겠다라고 전반적으로 이제 당연히 누구라도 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냥 단순히 내 종목이 뭐 좋은 이슈가 있어서 뭐 이렇게 강세를 보이니까 더 추가 강세를 어, 추가적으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올라갈 거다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어, 전체적인 흐름 좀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파미셀 이제 지금 뭐 아무래도 손실 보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최근에 이제 개인 매수, 매도세도 꽤 있었고 매수세는 이제 일부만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자, 파미셀, 자, 아무래도 이제는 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 종목 그래도 다행히 뭐 오늘 같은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추가 강세는 좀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목표가는 자, 만 칠천오백 원까지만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뭐 이백, 그 이백일 선, 백이십일 선 돌파하고, 어, 상당히 위에 있는 구간인데, 어, 그럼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만 원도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지만 현재 이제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보수적으로 보겠습니다. 나중에 어차피 이 종목 아니어도 이천 개가 넘는 종목이 있고 새로운 종목도 계속 나타날 겁니다. 이 종목 아니어도 계속 테, 새로운 테마, 새로운 뭐 종목들이 있을 거니까 어, 만 칠천오백 원까지만 어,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와중에도 주가가 엄청나게 흔들리기 때문에 만 칠천오백 원이 오히려 종가 이후에는 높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닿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이 종목이 만약에 만 사천육백 원까지 이탈하면요. 자, 뭐 지금 매물대보다 한참 아래인데 이거 만 사천육백 원을 이탈 시에는 진짜 전저점 확인하러 오히려 이제 그러니까 단순히 음? 이탈해서 얼마까지 간다가 아니라 이거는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겁니다. 만 사천육백 원 이탈 시에 진짜 전저점까지 가게 되면 추가 하락이 좀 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 사천육백 원 지켜주는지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이 종목 제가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토론방에서 아니면 그냥 오히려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나 이제 매수했는데 나 지금 수익률 일 퍼센트인데 무슨 만 칠천오백 원 봐서 뭐하러 이걸 매수했냐. 나 지금 다른 종목에서 이십 퍼센트 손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야 된다가 아닙니다. 네, 정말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내가 원하는 수익대로 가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이 만들어내는 수익과 그 주가에서 저희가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시장의 흐름에 좀 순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수급 쏠림이 좀 눈에 띄죠. 아무래도 거의 지금 오늘 구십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강세 보이는 종목에 사람들이 너도 나도 좀 뛰어드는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최근 시장 그 대형주고 뭐고 간에 다 같이 하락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라고 계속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은 자, 내 종목이 뭐 얼마인지 보다도 달러라든가 원자재, 지금 요즘은 유가까지도 문제예요. 유가도 너무 올랐어요. 너무 이게 칠십팔 달러거든요. 예, 상당히 솔직히 한 칠십 달러 초반에서 좀 끝날 줄 알았는데 칠십팔 달러면은 자, 유가 관련한 종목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가로 인해서 뭐 정유주는 이제 긍정적인 모습 보이겠지만 항공이라든가 뭐 다른 종목들, 이제 원유를 수입해 가지고 가공한다거나 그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예, 예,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보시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빠지고 있죠. 뭐 당연히 뭐 지금 시장이 하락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지금 아시아나나 얘네들은 지금 코로나도 문제인데 유가까지 부담이 되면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나중에 제가 어 매수가 오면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파미셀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와중에도 움직임이 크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무리하지 말고 좀 현실적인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